맞지?
그래가 이래 장, 장 들은 음식을
음,
음,
나오는가 봐주이소.
주시면
맞아요. 우리는 거의 지각도 없어요.
되지예? 잘 나옵니다.
음,
정확하게 딱 일찍 가는 편이고, 아예 지각하고 늦으면 늦다고 이제,
요렇게
예, 예, 하고.
응, 하고.
엉성하지 않게 딱 붙입니다.
스타일이 그래. 스타일.
피업은 뭐 알아가지고 쓰면 돼요. 그리, 그리듯이 앞줄을 가지런하지 않게 단어 첫 글자는 크게 써줘야 띄어쓰기 효과가 나옵니다. 글자 크기가 가지런하지 않게 굵고 어, 크고 어, 가늘고 작고 중간짜리도 있고
대근쌤,
응?
때로는 이렇게 변형을 해가지고 쓰기도 합니다.
대근쌤 신랑 사주주로 가고 하는 거자.
응, 그게 좋은 거지 뭐.
음, 모음지.
지금 쓰고 있는 내용은 이거 중국 사람들 연변 쪽 분들이 흔히 쓰는 말입니다.
응, 그런 게 좋은 거지.
우리나라의 얘기가 아니고. 자, 어디쯤 할까요? 여기 할까요? 음. 잘 안되면 떼버리고 이렇게 합니다. 한꺼번에 하면 힘들고.
대나무 저거 누가 그래?
근데 몰라.
저 뭐 선함이 안 비는 저
응, 뭐라고 써놨는데 안 돼.
김뭐가 김뭐
응,
학공쌤 쓰는
자, 이렇게 하고
뭔가,
저 저래도 그리 어렵다.
장미를 한번 그려가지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일년 참, 한 학기를 완전히 난 한 학기, 그 다음에 이제 대나무 한
응, 응,
자,
학기, 뭐 이래.
음,
우선
몇 달로 변.
어,
백을 이렇게 음, 노란색 정도로 백을 깔고 이렇게 많이 젖어줘야 됩니다. 이래야,
우리 이제 그거 하면 나도 캘리를 하는,
응,
이래야 농담 진하고 묽은 것이 나옵니다.
한정돼야. 나도 자꾸 시만 쓰는 게 아니라, 우리 그거 하면 말이야.
응, 네.
캘리를 하나 해야지.
그치, 킬을 해야지, 있으면.
그래.
틀리게 해야지.
자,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어, <clears throat>
근데 저거 이쁘다. 키 보면 뭐 생각했지.
저거야. 응.
멀리서 보이 저 보기 좋네.
멋지지?
응. 그래.
이렇게 하면 산을 이렇게 다시 한번 메어버리고, 이렇게 한번 감싸주고, 뭐 이쯤 됐습니까?
저거 밑바닥은 선생님 좀 해달라 하고 그래. 구름 쓰고.
예. 다시 빨간 색만 더 보조해 가지고 왔고, 음, 두 송이만 할까요? 꽃봉오리 하나 그릴까요? 자, 빨간색 좀 더 보충해 가지고, 음, 좀 하고, 자, 그 다음에는 잎새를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노란 물감을 또 한번 흔들어 놓고, 요번에는 이쪽 청색 쪽으로 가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놔줘야 앞부위는 진하고 뒤는 묽고 그렇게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장미꽃이 동실동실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길지 않게 이렇게 빈 곳을 다 메워줘야 됩니다. 여기도 좀 조금 넣을까요? 예. 됐고, 자, 이렇게 됐을 때, 에, 항상 그 그림에서 적은 데를 모으지 말고, 음, 적은 데 더 보태지 말고, 음, 여기도 좀 안에 집어넣을까요? 그림입니다. 그죠? 그림. 꼭 이렇게 해야 된다는 법은 없는데, 자, 고로이 빈데 다 메어버리면 뻥뻥해집니다. 그러니까, 예. 어디 보탤까요? 저기 많은데 여기도 더 보탭니다. 많은데 항상, 음, 항상 많은데 더 보태줘야지. 예, 다 이래 놓고 먹을 줄기를 여기서 한번 당겨 봅니다. 여기 좀 넣을까요? 예, 이렇게 하고, 음, 장미 잎맥을 또 그려봅시다. 너무 말랐을 때에도 잘 안되고 너무 젖어도 안, 안 되는데, 자, 설명을 하자니까 마를 때까지 기다, 기다릴 수가 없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뭐, 뭐 그랬는데?
아, 이쯤 합시다.
와, 달라졌다.
이쯤. 예.
처음 찍, 찜 찍을 때보다.
너무 번진다 싶을 땐 이래 눌러댑니다. 소위 앞질을 된단 말이죠. 예. 자, 이제 장미는 내용에도 가시가 있다고 했으니까 가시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다시 그려줘야 돼.
예.
빨간색을 그려도 되구나.
예, 가시를 그릴 때 너무 굵게 그리지 말고 항상 그림이든 글씨든 딱 대어 가지고 이렇게 살며시 들어줘야지 척척 던지면 안 됩니다. 예. 딱 대어 가지고 살며시 들어주면 날카롭게 나옵니다. 겉보기에는 막 빼쭉 쳐야 될 것 같이 보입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 막 이걸로 다 했는 거라 하고, 어, 제 호, 호 하나만 적을까요? 음, 이렇게 하고 도장도 한 개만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두 개 다 넣으려니까 너무 공간이 전체 작품에 비해 가지고 어, 많은 것 같아서 하나만 넣겠습니다. 자, 잘 되었는가 전체 한번 감상을 해봅니다. 음. 음. 장미는 예뻐도 가시가 있고 사랑은 깊어도 눈물이 서려 있다. 이렇게 같이 한번 흉내를 내 가지고 한번 그려봅니다. 그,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는 그림은 전문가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고 야단스럽게도 하지 말고, 그리고 비중에 있어 가지고도 글씨가 우선이지 그림이 우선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림 복잡하게 많이 그리면 어, 오히려 글씨에 부담을 주는 거거든요. 예. 여기까지요.